오케이. 캠페인 메뉴로 한번 나가면 어떻게, 어떻게 되나 한번 해볼게요. 아, 이렇게 지금이 신화의 시대구나. 게임 배우기 다 했고, 그러니까 유튜브로는 이거 하나 묶어놓고, 이건 짧으니까 이거 세 개 묶고, 이거 하나씩 자르고, 그리고 제가 황금빛 선물이랑 새 아틀란티스까지는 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는 제가 할게요. 아, 이런 것도 나오는구나. 바로 다음 다음으로 해가지고 이것도 좀 보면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죠? 아, 여기가, 어, 아틀란티스가 여기 있구나. 여기 스페인 옆에 있네. 여기 어디야? 이 서, 여기에 섬이 어디 있어? 여기도 뭐 어, 원래 없었는데 있는 섬인가 보네. 그리스, 트로이 목마. 아, 요런 것도 좀 이제 한 판 끝나면은 이제 나와가지고 요런 것도 좀 같이 좀 보면서 이것도 상황 설명이 되니까 맵상으로. <clears throat> 음, 이거 이런 거 좀 보면서 해야겠네요. 그죠? 지금까지 그냥 일 번, 일 탄부터 구 탄까지 그냥 계속으로 해가지고 이런 걸 못 봤네. 자, 다음은 드러나는 음모.
음, 이런 변두리에 거대한 요새가 있고 또 커다란 구덩이가 여기까지 이어져 있다니. 게다가 불을 퍼붓는 퀴클롭스까지. 우리가 맞서야 할 상대가 그저 단순한 도적대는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키론.
여기가 어딥니까?
여긴 하데스의 땅, 에레보스야. 지하 세계로 들어온 걸세.
무슨 소리지?
성문이군. 저 뒤엔 뭐가 있을까?
글쎄요. 하지만 퀴클롭스가 저 문을 부수려는 거라면 막아야 할 것 같고. 저 공성망치를 파괴해야 한다. 즉시 증원군을 요청하게.
성문이 파괴당하기 전에 망치를.
Πρόσταγμα. Ναι. Εισβολή.
안돼.
Εισβολή. Ναι.
증원군이다!
Έστω. Ναι. Βουλ. Μαν. Βουλ. Βουλ. Ναι. Μάλιστα.
사이오닉 스톰.
Ναι. Έστω. Μάλιστα.
아, 아, 여기서 하는 거야?
Έστω. Πρόσεχε. Έστω. Έτοιμ. Έστω. Βουλ.
아, 바로 이렇게 넘어가는 게 아니구나.
Βουλ. Μάλιστα. Μάλιστα.
오, 오, 시뻘건네. 그래픽이 좋네요. 깔끔하네요.
Ναι. Έστω. Έτοιμος. Μάλιστα. Ναι. Έστω. Μάλιστα. Βούλομαι. Βούλομαι. Έστω. Έτοιμος. Έστω. Πρόσεχε. Έστω. Έτοιμος. Έτοιμος. Εισβολή. Ναι. Έτοιμος. Ναι. Πρόσταγμα.
아, 아라무스님
Έστω.
이 바위로 적군의 터널을 막을 수 있을 겁니다.
어서오세요.
Πρόσεχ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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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Ναι. Πρόσταγμα.
이 바위로 적군의 터-, 터널을 막을 수 있다.
추가 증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일단 이건 부수고.
Πρόσεχε.
아니, 부수면 끝인가? 아, 이거 부수면 끝이네. 보니까.
Πρόσταγμα. Πρόσεχε. Μάλιστα.
그 전에 뭐야,
Πρόσταγμα. Ναι.
이거 망치로 이거 부셔가지고 터널도 상대 못 들어오게 저지 좀 하고 막 그래야겠네요.
Πρόσεχε.
순서 서순
Ναι.
지금 십 퍼센트밖에 데미지 못 입혔으니까
Έτοιμος. Ναι. Μάλιστα. Έτοιμος. Πρόσεχε.
액트 포 좀 해봤나?
Έτοιμος. Έτοιμος.
바로 이해할 수 있는
Έστω.
디아블로 투 리메이크 리마스터가 그것도 나온다고 하던데 언제 나올지 모르지만
Λέγε.
Πρόσεχε. Μάλιστα.
그냥 워크 리마스터랑 디아블로 투는 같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추가 증원군이 도착했다.
Έτοιμος.
두 개 다 하게.
Πρόσεχε. Έτοιμος. Βούλομαι.
빨리 좀 잡아라.
Πρόσταγμα.
Έτοιμος. Ναι, βούλομαι. Μάλιστα. Πρόσταγμα. Έστω.
지금 디아쓰리도 하면은 재밌어요. 저, 저 뭐야, 엊그젠가? 밤에 잠이 안 와가지고 자야 되는데 디아블로 쓰리 했는데 재밌어가지고 육십팔까지 키웠나?
Ναι.
육십팔까지 키웠어요.
Πρόσταγμα. Έστω. Πρόσεχε.
재밌던데.
Μάλιστα. Βούλομαι.
디아 쓰리도 재밌어.
자, 잠이 안 와가지고.
Έστω, έστω, μάλιστα.
이 거대한 돌을 움직일 수 있다면 이 터널들 중 일부를 막을 수 있을 것이다.
Έστω. Πρόσεχε.
아니, 한번 다시 한번 해보세요. 그 여정 있잖아요. 여정 퀘스트 진행하면서
Πρόσεχε.
저 네크로맨서 그거 사가지고 했는데 재밌더라.
Πρόσταγμα.
Πρόσεχε.
Πρόσεχε. Έτοιμος.
딱 가자.
Ναι. Πρόσεχε.
Πρόσεχε. Πρόσεχε. Έτοιμος. Εισβολή.
Εισβολή. Έτοιμος. Πρόσεχε. Καλώς.
확실히 근데 디아블로 쓰리는 콘솔 게임으로 나와도 나 재밌을 것 같아.
Πρόσταγμα.
코-, 콘솔로 좀 어울리는 게
Πρόσεχε.
키가 약간 모자랄까?
Έτοιμος.
Ναι.
그냥 뭐 닌텐도 스위치 뭐 이런 걸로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증원군을 공성망치로 보내라.
아, 플스로 디아블로 있잖아.
추가 증원군이 도착했다.
아, 플스포로 있잖아. 그러니까.
Ναι. Έτοιμος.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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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Βούλουμε. Πρόσταγμα. Καλώς. Πρόσταγμα. Εισβολή. Καλώς. Καλώς. Εισβολή.
디아쓰리는 마우스로 이렇게 휘적휘적 하는 것보다 콘솔로 이렇게 하는 게 더, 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 게
Καλώς. Πρόσταγμα.
뭐 움직이고 클릭하는 게 <laughs> 귀찮아.
Πρόσεχε. Πρόσεχε. Πρόσεχε.
그 패드로 하면은 덜 귀찮은데.
Εισβολή. Πρόσταγμα.
근데 한글 아니면 안 되지. 한글이어야 되지.
Εισβολή. Πρόσεχε. Καλώς. Πρόσταγμα.
근데 사실 요새 할 게임이 많아서 그런 거지. 스타투나 뭐 이렇게
Πρόσταγμα.
증원군이 왔습니다.
뭐 스타원도 그렇고 만약 할 게임이 별로 없으면요 다 다들 한가닥 하는 각 게임이고 유행도 탈지도 모르는 게임들인데 시대와 시기가 그래서 참 중요한 것 같아요.
Πρόσταγμα.
쓸데없는 공격은 그만두지 그래.
Πρόσταγμα. Πρόσεχε.
뭐 스타투도 지금 use map 같은 거 보면은 만약 할 게 <laughs> 세상에 스타투밖에 없으면은 use map 엄청 활성화되고 막
Καλώς. Πρόσταγμα.
추가 증원군이 도착했습니다.
Πρόσεχε.
좋은 게임이었을 것 같은, 같은데
Εισβολή.
그래서 어지간한 갓게임이 아니고서는 대중화를 타기 좀 어려운 것 같아요.
Πρόσεχε. Πρόσταγμα. Καλώς. Έτοιμος. Έτοιμος.
사십 퍼센트? 음, 커맨드 앤 컨커도 저번에 케인의 분노까지 깨는데, 와, 그것도 저기 뭐야, 케인의 분노 하니까 재밌더라고요.
얼마나 더 군수화장실을 부술 수 있는지.
Έτοιμ. Ναι.
뭐야, 일꾼들이 왜 와 이거? 수리하려고?
증원군이다!
엥? 만티코어.
Πρόσταγμα. Βούλομαι.
Έτοιμος. Καλώς.
Λέγε. Έτοιμος. Λέγε.
Πρόσταγμα. Καλώς.
Πρόσταγμα. Καλώς.
Έτοιμος. Καλώς.
Πρόσταγμα.
일단 오십 퍼센트로 부실 수 있겠다.
증원군이 왔습니다.
해냈다. 포세이돈께 감사하라.
Έτοιμ. Μάλιστα.
어, 이겼다. 끝났다. 어, 빨리 끝나네? 한 번 더 있나?
재밌군. 내 경고를 무시할 만큼 어리석은 줄은 몰랐는데. 타르타로스로 통하는 길은 또 있다. 그 길이 막힌다 해도 상관없어.
그래도 일단 막힌 거 아니야. 오케이. 자, 이제는 바로 다음 판을 안 하고요. 이렇게 나갔다가 이게 어떻게 흘러가는 것인지, 뭔가 트로이 쪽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어, 그리스 쪽으로, 아테네 쪽으로 넘어가 버리네요. 섬 쪽으로. 십, 지하